안녕하세요. 장수돌침대 장수돌소파 성북점 김광근 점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팬텀 슬라이딩 소파 작동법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설명에 앞서 저희 매장에는 현재 미디움 그레이 색상으로 제작이 되었으며 적용 석재는 밀키웨이 석재입니다. 작동은 팔걸이 좌측 부분에 보시면 터치 방식의 스위치가 두 개가 있습니다. 앞쪽은 전진, 뒤쪽은 후진입니다. 앞쪽을 눌렀을 경우 쭉 작동을 하며 원하시는 각도가 됐을 때 한 번 더 눌러주시면은 작동이 멈춥니다. 최대로 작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최대 사이즈이며 침대에 잠시 휴식을 취하거나 앉아 계실 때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뒤쪽 버튼을 누르면 다시 원위치, 한 번 더 누르면 언제든 작동이 멈춥니다. 현재는 최소로 집어넣은 상태로 착석 시 편안한 위치와 각도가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팬텀 슬라이딩 소파 작동법 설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에 궁금하신 점, 문의하실 점 있으시면 언제든 장수돌침대 성북점으로 연락주시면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